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알이다이입니다. 레알이다이의 게리모드 맵 탐방. 자, 이번에 탐방할 맵은요, 바로 어, 게리모드 기본 맵 중에 이 Construct라는 맵이 있습니다. 이 Construct 맵이 바로 용암에 뒤덮인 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일단은 기본적으로 어, Construct 맵에다가 용암을 이렇게 딱 해놓고 여러가지 prop과 쓰레기 처리장, 쓰레기 처리하는 이거 뭐야, 뭐라 해야 되지? 통이랑 트럭이랑 이렇게 떠올려 있는 그건 그런 모습인데요. 어, 그러면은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뭐, 자세히 살펴볼 건덕지가 있으면은 말이죠. 자, 근데 이 도대체 이 중간에 이 버튼은 도대체 뭐, 왜 만든 건지 모르겠네요. 이게 뭐 하는 거지? prop을 넣으면은 설마 뭐 그렇게 된다니까 그런 건가? 이 맵은 그다지 별거는 없는 것 같네요. 자, 어쨌든 어, 이 맵은 어, 용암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이 용암에 닿으면은 죽습니다. 기존 용암과 달리 그냥 뭐, 뭐 화염 데미지 막 그렇게 지속적으로 입는 게 아니라 그냥 닿으면 바로 죽어요. 닿으면 바로 죽기 때문에 여러가지 컨텐츠용으로 쓰기 알맞은 그런 맵인 것 같네요. 자, 여기서 이렇게 딱 점프하고 이렇게 헛! 아! 이렇게. 자, 그러면은 갓모드를 킨 다음에 어, 용암 안쪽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어, 용암 안쪽에는 뭐, 뭐 없네요, 별거. 자, 그 외에 또 별다른 상황으로는 용암 때문에 이 건물 아래쪽이 붉게 빛난다는 것 빼고는 그다지 별 다른 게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숨겨진 장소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도 용암으로 꽉 차 있고요. 자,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는 이 부분은 용암이 차 있지 않습니다. 바로 이쪽 딱 막혀있기 때문에 여기는 비밀 장소로 쓸만하겠네요. 자, 다음 장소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근데 저거 뭐지 도대체? 뭐지 저거? 자, 다음. 자, 이쪽 아파트는 멀쩡하네요. 자, 이쪽에 있는 아파트도 멀쩡하기는 무슨 멀쩡하지 않네. 이쪽도 용암으로 뒤덮인 모습입니다. 그 외 나머지 층들은 뭐 별다른 거 없네요. 자, 비밀 장소들. 원래 있던 Construct의 비밀 장소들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자, 이쪽에 아마 자, 이 비밀 장소도 어, 용암으로 가득 찼네요.
자, 이쪽 아예 용암이 잘렸는데? 자, 다음에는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비밀 장소가 없고요. 기존에 있던 길들이 다 잘리고 여기 있는 길이, 야, <laughs> 용암으로 딱 막혔네. 딱 막혔어. 와, 딱 막혔구만 이거. 자, 분위기 제대로인데? 야, 용암 하니까? 자, 이렇게 그 외에는 별 다른 게 없네요. 어, 아, 맞다. 저기도, 저기도 좀 그런가? 자, 이쪽은, 어, 뭐야 이거? 뭐야? 어, 어? 뭐야 이거? 야, 이런 맵에, 야, 이 맵에 이런 허점이 있었네. 야, 이 맵까지도 아예 이쪽 루트를 아예 삭제해버렸네요, 제작자가. 야, 이쪽 길을 아예 삭제해버리면은 어떡하니. 신기하다, 신기하다. 신기방기. 자, 이렇게 용암이 된 construct map을 다 살펴보았습니다. 자, 컨텐츠용으로 뭐 용암다리 건너기라든가 뭐 그런 거에 쓰면은 좋겠네요. 아니면은 뭐 콜로세움 세워가지고 막, 어, 떨어뜨리거나 죽이거나 하는 그런 컨텐츠에 쓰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자, 이렇게 이번 애드온은 여기까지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
구독을 누르지 않으면 당신은 끔찍한 시간을 보내게 될 겁니다. 농담크.